선지서 강의 총론 시간입니다. 알파 오메가 역사에 대해서 때와 시기와 기한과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지서는 하나님은 진리의 신이신 동시에 공의와 사랑이 겸존하신, 겸존하신 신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밝혔는데요. 요한일서 사 장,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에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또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일 절에는 하나님은 공의를 행하며 구원을 베푸는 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사랑과 공의로서 하나님의 뜻을 땅에 이루어서 하나님의 주고 싶은 사랑을 이 땅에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그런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그러므로 세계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여 새로운 시대를 이루고자 하는 데는 참된 이스라엘은 영적 계획가 이루어져서 먼저 완전한 그 여호와의 책을 이 땅에 내놓아서 이제는 예제장관의 육적 이스라엘 통해서는 예언적인 영적인 그런 하나님을 섬기게 하시고 진짜는 이방인들도 구원을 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만민 백성이 구원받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해서 완전한 하나님의 책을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이고 선지서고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을 완성시켜서 인간들을 창조하신 목적대로 완전한 축복의 나라를 이루어주는 것인데, 아담과 하와가 뱀의 미혹을 받아서 졌기 때문에 에덴 동산의 완전한 축복에 살 수 없는 자격을 이제 살 수 있는 자격을 잊어버린 거지요. 그래서 이제는 에덴 동산에 쫓겨나고 선악과를 먹지 못하게 됐고 이제 죽음이 오는 사망이 오는 일이 벌어진 것이죠. 이것을 완전히 회복시킨 것을 하나님께서는 인간 종말의 되질 일도 선지서에 빠짐없이 기록하기 위해서 인간 종말을 중심으로 성서를 쓴 것이 선지서 내용이다, 이 말입니다. 부분적으로 육적 이스라엘에 있었던 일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방법이었지만은 그거는 인간 종말의 될 일을 더 확실하게 알려주기 위한 하나님의 보여주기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선지서를 이제 통해서 앞으로 하나님께서 은혜 시대와 심판의 역사과 역사할 것과 새 시대의 될 일을 빠짐없이 기록한 것이 성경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육적 이스라엘로 모든 것이 끝난다면 이런 것이 다 필요가 없게 되죠. 예수님도 필요 없게 되고 또 새 시대에 이르는 이방인의 구원도 필요 없는 거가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지장관에 그런 모든 일들을 다 완전한 성경이라는 예언서를 써서 그 예언서대로 모든 걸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불능하시고 천지의 대주 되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알게 하는 일을 하셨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도 이제는 시대마다 하나님 요구하는 믿음이 틀리죠. 율법 시대는 오시아를, 오실 메시아를 믿는 믿음의 시대다. 율법을 지키면서 이제는 제사를 지낼 때 기다리는 메시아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드리면 하나님의 그 기도를 의로운 제사로 받아들이는 거죠. 예수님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신 이후에는 오신 메시아를 영접하는 시대라. 성경대로 예언대로 오신 예수님의 구세주로 메시아로 오신 것을 믿으면 그것을 의로운 제사로 여겨서 지금까지 요한구원 시대를 이제 이루어진 것이다. 그것이 마가다락방으로 이천 년 동안 좀 이루어져 왔죠. 세 번째는 이제 다시 오실 메시아를 믿는 것은 환난재앙 심판가가 와서 다시 예전대로 회복시킬 때가 왔을 때는 다시 오실 메시아를 믿는 믿음으로 예언서 계시를 지키며 말씀고 순종하는 예배와 기도를 드려야 하나님의 의로운 예배로 받아들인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것이 참으로 중요한 것이고, 예수님도 이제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보면은 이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는데 이제 그때 맞는 예배를 드릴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시대의 법이 맞아야 되고 하나님의 또 주시받은 사랑과도 맞아야 상달되는 예배가 되고, 그렇지 않으면 상달되지 않는 예배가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인간들은 하나님의 예배를 드려서 상달되면 큰 복을 받게 되는 것이고, 상달되지 않으면 화를 받게 되는 것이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실 메시아를 믿는 신앙도 있고 피의 제사를 이제 중심했는데, 오신 메시아를 믿는 신앙도 피의 이제 제사를 중심한 것이지만은 이제 인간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믿는 때는 그때는 심판과 공의 법칙에 따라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야만 하나님께서 원죄 잠재를 해결해서 완전한 구원을 준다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것이 계시록 일 장 삼 절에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들이 복을 받는다는 말씀이 바로 그런 말씀이다. 이제는 예수 믿고 중상받는 시대를 지나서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서 원죄 잠재 해결받아서 새 시대에 남는 남은 백성으로 구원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사랑의 완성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 예언서에는 이제 세 가지 부분으로 이제 의의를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 실천적인 예언이 있는 것이다. 실천적이라는 것은 직접 선시대의 표적을 나타내면서 하나님 말씀하시고 그대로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서 하나님을 믿게 하는 역사가 있었던 거죠. 두 번째는 약속의 예언이 있는데, 이것은 은혜시대 그리스도 통하여 이루어질 것을 말씀하셔서 성경대 예언대로 메시아가 오셔서 이 땅 은혜시대에 구원의 역사를 할 것을 이제 알려준 것이 예언서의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세 번째는 얘는 묵시적인 예언이 있는데, 이것은 여러 가지 모양을 보여줘서 종말을 말씀하신 것이다.
종말에 되어질 일을 빠짐없이 알기 위해서 많은 묵시를 통하여 인간 종말의 될 일을 중심으로 말씀하신 것은 왜 인간 종말에가 가장 중요한 때가 되겠죠. 마치 농사를 지면 알곡을 모으는 것처럼 이제 하나님께서 많은 세상을 창조해서 축복을 주셨지만 알곡을 모아서 완전한 성전 하나, 그리스도 하나, 하나님의 나라, 이런 나라를 이루어서 그것이 에덴 동산 회복이고 천국을 이루어서 완전 축복을 하고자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러기 위해서 모든 성경을 주셨고 또 예수님도 이 땅에 보내신 것이다. 이렇게 믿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우리가 잘 아는 것은 선지서는 대부분 언제 쓰였습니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망할 때 쓰였죠. 그래서 인간 종말에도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말기에 정치와 종교가 부패되고 경제 혼란과 인심 악화가 오고 일때 참된 선지자들은 거짓 선지자들에게 박해를 받고 미움을 받고 또 순종치 않음으로 멸망을 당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인간 종말에도 기독교가 다시 부패되고 속화돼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치 않고 인심 악화가 된 상태에서 혼란 부패된 상태에서 다시 구원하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 선지서의 내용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옛날에 겪었던 것이 인간 종말의 대지를 다시 한번 겪을 것을 보여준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때는 이제 아수르 바벨론에서 멸망된 것처럼 인간 종말에는 아수르가 바로 무신론의 공산당 세력을 뜻한 것이고, 바벨론은 속화되고 부패된 세상, 상대되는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세상, 또 귀신의 처소가 되고 음란 부패된 세상에 다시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을 모아서 알곡으로 새시대 축복을 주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북방 세력이 지금 많이 악한 세력으로 나타난 것은 바로 인간 종말에 심판되고 오는 증거로 보여주신 것이고, 그것이 바로 무신론의 공산당 세력이 등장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옛날에도 북방 세력인 아수르와 바벨론에서 이스라엘이 망한 것처럼 인간 종말에도 심판 때는 무신론의 공산당 세력을 통해서 이제는 심판의 환란을 일으키기 위해서 망하게 되고 또 속화되고 부패된 세상에 대해서 한 시간에 불탈 수밖에 없다는 것이 계시록 십팔 장의 내용이죠. 이것은 악한 자들만 남겨서 악한 자들은 한 시간에 핵무기를 통하여 심판하는 것이 아마겟돈 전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 일들을 하나님께서 하시기 위해서 오랜 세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시대마다 법을 세우시고 시대마다 사명을 통해서 구원의 섭리를 이루어온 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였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 성경대로 예언대로 이제는 메시아로 이 땅에 오셔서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아서 예수라 이름을 짓게 하고 임마누엘이라 이름을 짓게 한 것은 인간 종말의 구원의 역사와 마지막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온의 무리로 완전한 하나님과 동고동락하는 성대나라 그리스도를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 말입니다. 그것이 일차적으로 천년왕국을 지상왕국에서 이루게 되고 천년왕국의 완전한 축복을 주시고 천년왕국 후에 백보좌 심판으로 심판의 분류가 이제 영생의 부활을 통해서 무궁세계에서 다시 완전한 축복을 누리게 되는데, 그때는 이제 지옥과 천국으로 영원히 나눠지는 역사가 올 것을 말씀한 것이 계시록 이십 장이죠. 그래서 이십일 장, 이십일 장에서는 무궁세계에서 완전한 하느님과 더불어 사는 동고동락하는 완전한 영체의 나라를 말씀하신 것인데, 그 축복을 누리려면 천년왕국의 축복을 반드시 누려야 될 것을 말씀하신 것이 성경의 예언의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응했던 것이 인간 종말에 예수 믿고 중생받은 사람들이 이스라엘이고 기독교인인데, 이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루어진 것이 성경의 이중성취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어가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이때 이제 그 앗수르와 바벨론도 옛날 것으로만 옛날로만 보면 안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야곱이나 이스라엘도 육색 이스라엘에 해당되는 것만 보아서는 안 되고, 인간 종말에 또 동방 야곱이 나오고 동방에 이제 예수 믿고 중생받은 자들이 이스라엘에 대해서 선지국가가 한국임을 여러분이 아셔야 이 성경을 온전히 깨달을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 일들을 제가 구체적으로 이제는 성경을 통해서 제가 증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예지장 아래 독생자 예수님을 통하여 영원한 천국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먼저 천년평화를 이루는 것인데, 이것을 이루고 나서 무궁세계의 영원한 천국, 천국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것이 전반적인 하나님의 역사의 중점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옛날에 그의 뜻을 이뤄서 한 사명자를 통하여 아브라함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선민을 통하여 성경 말씀을 기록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법을 주어서 법을 지킴으로 구원받는 역사가 할례법과 율법이 되는 것이죠. 그걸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다가 본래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 구원을 베풀고 하는 것이 본래 목적이기 때문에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아 들어오시는 날 성전 휘장이 찢어짐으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관계, 선민관계가 끊어지고 만민의 하나님이 돼서 기독교 하나님이 됐다. 지금은 상대되는 기도와 예배를 드리는 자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죠. 아무리 하나님께 예배를 많이 드린다 하더라도 하나님 받으실 만한 예배가 아니면 하나님 받으시지도 않고 하나님과는 관계가 바로 된 것이 아니죠. 그 증거는 예수 이른비 성령을 받아서 마음의 그런 성령을 받아서 중생받는 일이고, 인간 영혼은 늦은비 성령을 받아서 죽지 않고 세실하고 죽음을 맛보지 않고는 표성천하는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 이걸 지금 기독교에서 알지 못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성령을 받지 못하면 아무 소용없는 그런 종교나 마찬가지인데 말씀 진리를 통하여 하나님은 진리도 역사하심으로 성령을 주므로 완전한 은혜의 축복을 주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다. 그래서 지금까지 예수님의 중상난 것은 영혼구원 시대이기 때문에 영혼만은 깨끗이 하면 됐겠지만 인간적으로 재림주가 올 때는 영하고 몸이 다 깨끗해져야 되기 때문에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야만 그런 은혜를 받게 돼서 원죄 잘못 해결해서 영혼권의 구원으로 이제는 가족적인 축복으로 세세 축복을 누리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일들을 함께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다. 그래서 옛날에 야곱이 이제는 이스라엘이 된 것은 야곱이 열, 그 네 명의 부인을 통해서 열두 아들을 낳으면서 야곱 지파를 일으켰죠. 근데 그것이 인간으로 다시 한번 있는 겁니다. 이걸 지금도 알지 못하는데 이사야 사십구 장 육 절에 보면 인간적으로 야곱의 지파를 일으키는 종이 하나 나올 것을 보여준 겁니다. 이것이 인간적으로 성부적인 종인데 그 일이 이루는 것이 계시록 칠 장 이 절 삼 절 사 절을 보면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를 인쳐서 이만희 산사청을 일으키게 되죠. 이건 육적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와는 틀린 겁니다. 인간 종말에 예수님의 충성한 자들 중에 충성한 죄를 다하는 종들을 이제는 열두 지파에 의인을 많은 그러한 사명자를 삼아서 그 종들에게는 상속권을 주어서 얘는 세상을 다스리는 왕권을 받게 하고 이제 그 그런 준비는 안 됐더라도 심판의 소면형을 받아서 늦음 성을 받아서 피까지 정결되는 역사로 순종하는 자들은 예비처 보호소 인도해서 환난재앙 심판 아래 보호하고 인도하고 양육해서 남은 백성으로 새 시대를 이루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것이 예언서 계시록까지의 연관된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일들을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몇 가지 중요한 사건이 있었죠. 그 사건이 이 시대에 아주 중요한 사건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먼저 요셉이 이제는 그 열두 아들에게, 그 열한 아들이죠. 열한 형제, 형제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쫓겨남을 당해서 애굽 생활을 시작한 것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가 되죠. 그래서 정한 때가 돼서 모세를 통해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바로를 굴복시키고 예, 유월절 어린 양으로 구원받게 하고 이제는 애굽의 군대를 홍해에 수장시키고 광해상을 통하여 요단강을 건너서 이제는 다윗 왕국을 이루는 과정이 나오죠. 사사의 시대를 통해서 왕국을 해서 다윗 왕국 때 통일하는 역사가 통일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 있었죠. 이것이 이제 인간으로의 대진리를 보여준 것이고 인간 종말에 다윗 왕국인 천년왕국을 이룰 것을 말씀한 것이고 그것은 세계 통일의 평화왕국을 이룰 것을 말씀을 보여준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가. 두 번에는, 두 번째는 이스라엘 말기에 우상숭배 음란법에 사치 타락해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전자, 전할, 전할 때 듣지 않았죠. 삼 대 선지 예레미야의 말을 듣지 않으므로 포로를 잡혀가서 칠십 년 만에 이제는 성전이 복구되고 이스라엘 회복되는 역사가 있었죠. 이것이 다시 또 인간적으로 되어진 것은 부패되고 속화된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고 다시 이제 천년왕국을 이룰 것을 얘기한 것이고 다윗 왕국을 건설했던 것이 인간적으로는 천년왕국을 건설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이루고 난 다음에는 이제 어떻게 됐습니까? 성경들의 그것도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팔 절에는 동방의 고레스를 통해서 하신다는 말씀을 동방의 고레스인 그 태어나기 이백 년 전에 예언해서 그 일들이 이루어졌죠. 근데 사십오 장 이사야 사십사 장 일 절에서는 다시 동방 기름 받을 를 통해서 다시 인간정벌에 야곱의 지파를 일으킬 것을 얘기한 것이 예언서의 내용이 된다. 그 내용의 중심은 이제 이사야 성경에 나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대로 이제는 주님을 영접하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예정된 섭리죠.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일, 이십삼 절에 보면 건축자의 버린들이 모퉁이돌이 머릿돌이 되었다는 말씀이 나오죠. 그것을 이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서 예수님이 자세히 설명을 하죠. 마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 보면 주님께서 제자들과 이제는 그 들판을 지나다가 이 그 무화과나무를 저주할 때 영원히 열매를 맺지 못하라고 저주를 했죠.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이 성경대로 오신 예수님이지만 영접하지 않고 십자가 못 박을 것, 못 박을 것을 알겠습니까? 모르겠습니까? 알았죠. 그것을 이제 다시 예수님이 설명한 것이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 이하에서 사십육 절까지 보시면 포도원을 세를 주고 갔는데 이제 종들을 때리고 죽이고 그래서 아들을 보냈는데 아들을 포도원 밖에서 죽였다고 이십일 장 삼십구 절 말씀하셨죠. 이것이 이제 예수님이 영혼 밖에서 십자가에 못 돌아가신 일을 말씀한 것이고, 이것이 왕국 건설에서, 왕국 건설을 위해서 오신 예수님을 이제는 죽이는 일이 건축자의 버림들이 된 것이죠. 근데 인간 정부에는 다시 이제는 모퉁이 머릿돌 되는 것은 심판 역사를 통하여 세상을 심판하고 이 땅을 회복시킬 것을 보여준 것이 바로 그 뜻인데, 그 일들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무화과나무 비유를 이제 주님께서 보여준 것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이죠. 그래서 인간적으로 될 일을 빠짐없이 얘기한 것이 바로 이십 세기에 인간정부 역사가 진행되다가 창세로 없는 환난을 앞에 두고 심판때가 오기 전에 예수님이 뭐라 그럽니까? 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일 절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보면 무화과나무 비유를 배우라. 너희들이 잎이 나고 가지가 나면 여름이 온 줄 안 것처럼 인자가 문 앞에 이를 줄 알라 그랬죠.
이것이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는 이스라엘이 회복되고 한, 이스라엘, 한국이 건국된 것이 이제 북한과 회복된 것이죠. 그거는 예수, 예수님이 성경으로 오셨는데 그를 예수님이 영접하지 않고 그래서 어, 그런 죄를 졌기 때문에 에이디 칠십 년에 이제는 로마 장군 디도에서 예루살렘이 완전히 파괴되고 이스라엘은 나라가 없는 나라가 돼서 천팔백여 년 동안 나라가 없었죠. 근데 이것이 이제 갑자기 이제 그 건국되는 일이 있었죠. 여기에 바로 이제 사명이 옮겨오는 것이죠. 너희는 열매 맺는, 너희는 하나님의 나라를 뺏기고 열매 맺는 백성이 그 사명을 한다는 것이 바로 재림주의 역사는 다른 나라 백성이 한다는 것인데 이것이 동방 땅끝에 해돋는 나라다. 그래서 인간의 종말의 역사는 천구백사십팔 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시작은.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 그럽니까? 뭐 천지는 없어지나 없어지나 모든 것을 다 이루어지는데 내 말대로 이루어지는데 이것을 이 세대 안에 다 이루어진다 그랬죠. 그래서 이것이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사일, 팔월 십오일, 아니, 오월 십사일, 팔월 십오일을 본다면 시편 구십 편 십 절에 인간 종말이 되면 인간의 연수가 너희가 연수가 칠십이오 강건하면 팔십이라고 예언한 것처럼 이제는 팔십 살을 사는 때가 왔죠. 그래서 칠십 년과 팔십 년을 더하면 이천십팔 년에서 이천이십팔 년이 나오는데 이제 이것이 딱 때가 차서 공중강림 예수님 오실 때가 된 것이고 약 이천이십일 년경에 예수님이 공중강림하실 때가 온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져 나가는 일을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이제 지금까지 이루어지다가 인간들의 마지막으로 이제 동방 메데바사 이사 사십오 장 일 절에 기름받은 고레스가 나온다. 동방 땅끝에서 인의 권세로 아까 야곱 집회를 일으킬 종이다 그랬죠. 이사 사십구 장 육 절에 그것이 이제 동방 야곱인 이사 사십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지령 같은 야곱이 이가 날 건 새 다섯 개를 삼는다 그랬죠. 인간적으로 알곡을 모아서 알곡으로 남은 종 남은 백성을 삼아서 천년국의 축복을 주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것이 인간 종말의 역사고 그 일들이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제 시작됐다고 보는 것이 정확한 것이죠. 그것이 여러분이 의심되면 안이숙 여사야 박한준 정도의 자, 그 간증을 보면 이스라엘, 저, 일본에 가서 이제는 그 심판의 경고를 하라 하나님이 그러셨죠. 그래서 한국을 해방시키지 않으면 이제 불바다가 된다 한 말씀대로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결국은 원자폭탄을 바, 마, 맞고 나서야 한국을 그 해방시킨 것이 바로 한국을 사명권을 세우는 것이 명백하고 그것이 이승만 정권으로 장로 이승만 정권의 탄생한 것이 되죠. 그래서 이승만 장로에 의해서 이제는 이은영 목사가 기도함으로 지원국가가 돼서 한국 건국된 것이 인간 종말 역사가 시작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일들을 이제 야고보서 일가스는 인간이 오는 늦음이 성령을 받는 것으로 늦음이 성령은 이마 인치는 역사로 나타나는 것이 계시록 칠 장의 내용이죠. 그래서 학개서 이 장 이십삼 절에 스룹바벨 일흔삼 절이 나오는데 그 종 인의 권세를 받아서 늦음이 성령을 받음으로 이제는 이 그 심판령과 소멸령을 이사야 사 장 삼 절과 사 절 같이 받으면 천, 그 천년 동안 죽지 않은 몸으로 원죄가 해결되는 피까지 정결되는 역사 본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근데 여기서 이제 보좌 앞에 일곱 명을 이마 인치서 받으면 피를 승천하는 몸이 돼서 이제는 공중왕을 하시면 예수님을 영접하여 이제는 백마탄 자가 되어 함박했던 때 최종 승리함으로 계시록 이십 장 사 절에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으로 타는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이 시대에 완전한 축복을 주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다. 그래서 입맞은 역사가 입맞은 십만 사천을 일으키고 능일세수는 콧물이 되는 백성들을 이제 입체를 인도하는 것이 인간 종말세의 남은 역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런 일들을 통해서 이제 한국에서 이런 일이 이루어질 때가 이제 이천칠백 년에 예언된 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져서 새로운 제단과 새로운 교회와 새로운 종이 나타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래서 새로운 제단은 이제는 애굽 땅 중앙제단을 통하여 이제 시작이 돼서 이제 승문대 제단이 나올 것을 예언한 것이 스가랴 사 장이고, 그리고 새로운 종이 단칠주로 나온 것이 그것이 순회 종이고, 또 그 다음에는 첫대교회가 알고는 모르는 교회가 된 것이 되는 것으로 제 계시록 십일 장 사 절에는 두 감람나무 두 가지라 그랬죠. 두 감람나무 가진 내용은 금기름을 내는 가지라 그랬죠. 이것은 인을 쳐서 이제는 늦음이 성령을 받음으로 왕이 되는 것이죠. 옛날에 기름을 받았다는 것은 세 가지 신분이 회복될 때 받았죠. 첫 번째는 제사장이요, 두 번째는 왕이요, 그 세 번째는 선지자들이 이제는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 그리스도라는 말도 기름 부음 받았다는 뜻이죠. 인간 종말에 바로 일곱 명을 받으면 늦음이 성령을 받으면 이러한 종이 돼서 십만 사천 명은 왕이 되는 것이고 제사장이 되는 것이고 선지자가 되는 것이고, 이것이 다시 예언의 사명을 통하여 전삼 년 만에 알고는 모르는 역사가 진행될 것을 보여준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이제 다 차갖고 와서 하나님이 마지막으로 전 세계에 이 말씀을 전하는 때가 온 것이 전삼만의 역사인데, 전삼만 들어갈 날이 심 임박한 때 우리가 지금 살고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유튜브에 보면 진사 성인치료라고 해서 원래년에 성이 나온다. 이것은 하나님의 대행자, 주님의 대행자인 두 증인권세 받은 종이 나와서 다시 하나님의 사명으로 진리의 심판의 접시를 전해서 순종하는 자들은 알보게 되고 순종치 않는 자들은 후삼 년 만에 빠져서 짐승의 패를 받게 되고 짐승의 패를 받은 자들은 이제 심판의 대상자가 돼서 대제사장 때 기름받다가 아마겟돈 때 전멸당하는 것이 심판의 방법이다. 그래서 이 세상을 재창조해서 이 땅을 회복해서 천년왕국을 이루어서 이천삼십사 년경에 이제는 예수님이 만왕왕으로 이 땅을 계시록 이 장 사 절로 다스리는 것이 인간 종말의 완전 구원의 역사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정확한 겁니다. 이런 일들이 다 구체적으로 이루어지는 과정을 이제 제가 모든 예언서 계시록을 통하여 말씀드리는데, 오늘부터 시작해서 한 칠 개월 동안 모든 예언서와 계시록과 또 일부는 영어 변론을 통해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인간의 할 일을 다 자세히 이제 변, 증거하게 되는데, 여러분들 이 마지막 최종 변론의 경우를 읽고 듣고 지켜서 순종해야만 남은 종 남은 백성에 대해서 늦음의 성령을 받음으로 새 시대의 축복을 누리는 것이고 죄인을 영접할 수 있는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임을 여러분이 이제 명심하셔야 될 때가 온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예수님이 그 중생받다 하더라도 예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서 원죄자들 해결받는 이제 천년, 천삼 년 만에 은혜를 받지 못하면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하고 인간 정말의 영혼구원으로 자손만대 축복을 누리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사실이 엄연한 하나님의 엄중한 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시기가 다 왔기 때문에 이제는 모든 것을 그날과 그 시간을 모르지만은 성구적인 종에는 때를 알아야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나오는 것이죠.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예수님이 그 종을 기다려주신다 그랬죠. 그것이 바로 진권세 받은 종으로 완전멸이로서 모든 예언서 계시록을 성경 본문 그대로를 이 시대에 맞게 전하는 것이 심판의 다른 길이고, 그것은 바로 이 시대에 인간을 심판하고 구원하는 심판의 기준이 되는 성경 변론을 뜻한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마지막 구원을 베푸는 방법이다. 그래서 그 촛대기가 바로 사랑의 방주, 은혜의 방주, 구원의 방주가 돼서 이 변을 듣고 순종하야만 남은 자는 남은 백성으로 천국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오명적인 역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마지막 이제 징조가 예, 이사야 팔 장 일 절에 보면 마샬 하스바스라는 말이 나오는데 노력이 속하다는 말이죠. 통역문자로 서판에 쓰라고 그랬죠. 그것은 마지막 통역문자는 영어로 변론해서 마지막 경고를 하게 되면은 이제는 노력이 속한 심판의 날이 임박하다 이 말이거든요. 여러분들이 그 변론까지도 다 이루어지고 있는 때니까 여러분들은 바로 점심 들어갈 날이 임박한 시점에 우리가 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함으로 이제는 자손만대 축복하는 복된 정도가 성령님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시작하는 예언서 계시록이 이제 백오십삼 회에 걸쳐서 이제 변론을 하게 되고, 또 중간중간에 중요한 내용을 영어로 변론해서 이제 증거를 해서 한 칠 개월에 한 번쯤 이렇게 일회를 했는데 이걸 잘 듣고 순종하는 것이 여러분의 이 시대에 참다운 구원과 참다운 복을 받는 길임을 명심하시고 잘 듣고 순종함으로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